지금 약간 훅바람 불기 때문에 저는 그린 우측 정도 공략하고 한번 쳐볼게요.
Good shot! Good shot!
감사합니다.
어, 바람 살렸네.
<laughs> 아, 일부러 거길로 쳤어요.
아, 그런 거였어?
<laughs>
계속 저희가 이런 건 아니고요.
그럼요.
오늘
그래도 링크스 코스에서는 바람이 불어야지 또 제맛이지.
바다가 있어서 그런가?
그렇죠.
유명한 골프장은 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요.
그럼요. 세인트 앤드루스나 그 영국에 있는 코스들 보면
지금 찍고 계실 거예요? 너무 크로스.
아,
진짜 뒷바람 불 때 맞바람 불 때 클럽 차이 거리가 어마어마하시네.
<laughs>
바람도 많이 불고.
프로님 멀리 나갔을 것 같아.
아니 아니 아니. 샤프트 맞았어.
<laughs>
자, 지금은 현역 프로 출신들이 하는 대화였고.
샤프트 샤프트.
아우, 비슷하게 왔어.
어, 여기가 메타죠?
네, 맨 밑에.
많이 떴는데.
아, 봅시다. 바람.
샷.
바람 타야지! 오케이. <laughs> 음. 저희가 쓰고 있는 건 브리지스톤 클럽이고요. <laughs> 좋아요.
쉐거에요.
얼마를 받은 거야?
뭘 얼마나 받아요?
<laughs>
와, 진짜 예쁘다.
오, 프로님! 저 오케이 버디인데?
와.
<laughs>
야, 구경을 봐야 돼.
아, 이거 우리가 가져와야 되는구나. 오, 오. 아, 오케이 드리기 조금 애매한데. <laughs> 아우! 오케이.
바람, 바람 불었어, 바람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첫 타부터 타차.
<laughs> 어, 프로님 이거 우리 내기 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. 내기를 정해야죠. <laughs>
야, 진짜 좋다. 하늘 봐.